진짜 거의 막 너, 너 한 방 나 한 방 때리다가 우리 쪽에서 크게 한 방 어, 때려갖고 케이오 얻어낸 느낌이요. 아, 아, 오줌 좀 그만 싸. 한 번에 싸든가. 이렇게 찔끔찔끔 여러 번 싸. 전판에 힘을 다 빼서 우리가 질 것 같아. 너네, 아! 가끔 난 네가 뱀 같아, 요미야. 왜 따리를 트고 있냐. 아우, 블래스터. 어, 어, 흠. 아, 우리 편 부순 뭐해. 상대편 부순 겁나 잘하는구만. 아, 우리 편 겁나 밑이. 아이, 큰 거 먹어라, 좀. 아, 참, 진짜. 어, 아, 뒤통수, 뒤통수, 뒤통수! 아, 상대 부 뛰어오는 거 봐라. 겁나 잘한다, 야. 부사, 니가 막어! 아우, 내가 막냐, 이걸. 니가 막아야지, 내가 막냐, 이 북같은. 오색 찬란한 북같은! 어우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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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, 예, 예. 망했다. 아, 우리 편 부 되게 못하네. 와, 씨. 우리 편 부시 뭐 하는 게 없는디요?
뭐 하는 게 있어야 이기지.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어떻게 이겨? 아이씨, 진짜. 아, 방어도 못하고, 우리 편은. 어, 어, 어. 야, 살려줘. 늘면 뭐해, 더 늘 게 없는데. 에이. 늘면 뭐하냐고, 늘 게 없는데. 온다. 상대 온다, 이거. 초록빛 바닷물에 용이를 담그며, 초록빛 바닷물에 용이를 담그며. 오케이, 이겼다, 이거. 와, 이걸 이기네. 야, 이걸 이기네. 도망가장.
확실히 공격적으로 하니까 더 나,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맨날 수비적으로 게임하다가 플레이 스타일이. 야, 이거는 좀 너무한데? 야, 이거는 좀 힘들겠다, 이번 판은. 야, 이번 판은 좀 힘들다. 우리 편 차저는 믿을 게 못 되지? 뭐야? 방금 뭔가를 바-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우리 편이 잘못 던진 걸로 보이는데? 헐? 너 안 줘. 내가 다 해먹을 거야. 아이, 그만 따라가, 이 친구라. 와, 이걸 지네. 죽였는데! 크흐! 상대 차저는 잘하는데 우리 차저는 못해. 아니, 차저를 들고 왔으면 방어라도 잘해주시든가요. 오벤저스, 가망 없어. 이거 한 방에 못 끝내면 우리가 못 이기는데. 늘 아싸리가 없다. 아니, 쟤는 왜 저기서 공격하고 있어? 아싸리 들고 있는 놈이! 하나만 더! 하나만 더 갖고 와, 빨리! 날아와, 친구야! 오케이! 와, 이걸 또 이기네. 오늘 역전 게임 이렇게 많이 나오냐?
자, 안녕. 아, 시끄럽구만.